사랑하는 맑은샘광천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주께로 9월 9일 토요일 큐티 가이드 영상을 통하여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잠언 16장 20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본장이 쓰여지게 된 시대적인 배경과 솔로몬의 신학적 관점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장에서는 의인과 악인의 모든 삶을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그에 반응하는 인간들의 다양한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본장을 통하여 인간의 삶의 모습이 아무리 다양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에 의해 통치되며 다스려진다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으며, 동시에 인간의 삶은 하나님 안에서 통일성을 갖는다는 점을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본장은 인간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다루고 있는 전반부와 하나님의 대리 통치라고 할 수 있는 왕의 정치를 다루는 중반부, 그리고 일반적인 삶에 있어서의 지혜를 다루고 있는 후반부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장은 전체적으로 문맥의 흐름이 끊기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 언급하다가 갑자기 왕에 대한 언급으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피상적으로 보면 전혀 다른 내용이 중간에 삽입된 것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그 당시 이스라엘이 다른 이방 나라들과는 달리 신정 국가임을 감안한다면 아주 적절하게 연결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저자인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대리 통치자로서의 왕의 독특한 위치를 전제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비교하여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문법적인 원칙과 독특한 신학적 흐름을 갖고 있는 본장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다양한 속성과 인간의 삶의 결과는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의인의 독특한 특징들을 다양한 삶의 영역과 관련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인간의 자유의지와 하나님의 주권이 훌륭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저자인 솔로몬은 인간의 삶을 철저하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의 지혜를 받으며 동시에 자신의 자발적인 의지와 노력에 좌우된다는 점을 역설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장의 마지막 구절에서는 사람의 제비 뽑는 행위가 하나님의 작정 속에 있다는 사실을 언급함으로써 이러한 사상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사도 바울은 서신서를 쓸 때마다 전반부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에 대해 언급하고 후반부에서는 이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에 대한 인간의 반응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의지는 서로 충돌되지 않고 훌륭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통하여 우리는 인간의 유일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서 비롯됨을 알 수 있으며 인간은 오직 믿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최선을 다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선한 말과 악한 말입니다. 내용 관찰로 들어가서 1번입니다. 복과 좋은 것을 얻는 자는 어떤 자입니까? 20절 말씀입니다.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20절에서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율례와 계명을 가리키며 주의하는 자는 신중하게 행동하는 자란 뜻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의 명령을 신중하게 듣고 수용하여 전심을 다해 실천하는 사람들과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들은 복과 좋은 것을 얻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2번, 지혜로운 자의 선한 말은 어떠한 열매를 맺습니까? 21절, 23절, 24절 말씀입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선한 입에서 나오는 선한 가르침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가치 있는 교훈을 깨닫고 수용하게 하여 이를 통해 그 자신의 영적, 도덕적 앎의 지평을 넓혀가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지혜를 그 내면 깊이 새기고 수용한 자는 자신의 말을 때와 장소에 맞도록 신중하게 숙고하여 시기적절하게 구사함으로써 타인에게 덕을 끼친다는 의미입니다. 선한 말을 듣는 사람의 마음과 뼈, 곧 영적, 육적 측면 모두의 건강과 원기를 북돋아 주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3번입니다. 악한 자의 입술은 어떠한 열매를 맺습니까? 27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같은 것이 있느니라. 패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깨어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악을 꾀하는 불량한 자들의 말은 모든 것을 파괴하는 불의 위력처럼 타인을 파멸시키는 한편 그 해를 자기 자신에게까지 입히게 될 것이란 의미입니다. 말장이는 수다장이, 중상자, 남의 말을 하는 자란 뜻이 있습니다. 본 문구는 자신의 이기적 욕망을 충족시키려는 악의적인 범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관계의 단절과 분리는 사단의 죄의 도구인 반면 화목은 그리스도께서 그 보혈을 흘리시기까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입니다. 본 구절은 어떤 도덕적인 유혹이나 게임이라기보다는 더 적극적으로 그 강포한 목적, 즉 그 이웃을 해치려고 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끔 상황이나 사건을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그 악한 궤계에 대한 결연한 실행 의지를 다짐하는 자를 각각 가리키는 말입니다. 곧 그러한 악한 궤계의 도모나 실행 의지는 이미 그 악을 이룬 것이나 다름없다는 뜻으로 그러한 상태가 이미 실질적으로 악에 빠진 것이라는 사실을 주지시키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 4번입니다. 지혜로운 자에게는 선한 말이, 악한 자의 입에서는 악한 말이 나오는 이유를 묵상해 봅시다. 참고 누가복음 6장 45절 말씀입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마음에 쌓은 선에서 이 말은 문자적으로 마음의 선한 보고로부터라는 뜻입니다. 이는 마음이 선이나 악이 쌓이는 창고인 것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잠언 4장 23절에서는 특별히 마음을 지킬 것을 훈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성경에서 지정의를 포함한 인간의 정신적 생의 근원으로 나아가 하나님과의 접촉점이 있는 인격의 가장 깊은 원천으로 묘사되기 때문입니다. 말과 행실은 마음의 창고에서 나오는 산물입니다. 속마음이 나쁜 사람은 악한 것을 말하고 그것을 행하여 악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삶의 적용 5번입니다. 지금 나의 언어 생활은 어떠한지 생각해 보고 가족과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말을 하기 위해 내가 결단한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언어 생활이 중요한 이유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바른 언어 생활을 위해 필요한 것은 내면을 지혜와 명철로 채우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다른 이들의 지식을 더할 뿐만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양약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다른 이들에게도 좋은 영향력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스스로 지혜와 명철을 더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잠언 16장 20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선한 말과 악한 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언어 생활의 중요성을 깊이 깨닫고 바른 언어 생활을 하기 위하여 내면을 지혜와 명철로 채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내가 만나고 교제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지식을 더하게 하여 주시고 사람들을 살리는 양약이 되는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는데, 사랑하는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친구들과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와 명철을 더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